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3차 미북 정상회담이 열린다면 실질적 진전이 필요하다면서 지속적인 대북 경제 압박과 한국, 일본은 물론 중국, 러시아와의 공조를 강조했습니다. 유엔에서 열린 핵확산 금지 조약 평가회의 준비위원회에서도 미국은 북한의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김카니 기자의 보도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미국 의회 전문 매체 더 힐과의 인터뷰에서 대북 제재를 계속 유지한다는 분명한 입장을 다시 밝혔습니다. 대북 제재를 유지하면서 북한 비핵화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And we're confident that as we continue to apply the economic pressure to North Korea, that we'll get another opportunity to unlock and get North Korea to denuclearize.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이어 북한 비핵화를 위한 주변국들과의 공조를 강조했습니다. 대북 제재 공조를 강화하고 확장하기 위해 동맹국인 한국, 일본은 물론 중국, 러시아와도 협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You've seen my team travel to Moscow, to Beijing, to work with our allies in Japan and in South Korea to build out a coalition to support the global coalition to put these sanctions on.
3차 미북 정상회담이 올 여름에 열릴 수 있느냐는 질문에는 알 수 없다면서 다만 두 정상이 만날 경우 실질적인 비핵화 진전을 이룰 여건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미국 협상 대표는 대통령이 결정하고 자신은 여전히 키를 잡고 있다면서 자신에 대한 북한의 협상 배제 요구를 일축했습니다. 존 볼튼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전날 폭스뉴스 인터뷰를 통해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제기한 육자회담은 북한 핵 문제 해결을 위해 미국이 선호하는 방식이 아니라며 김정은 위원장도 미국과 1대1 접촉을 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2020년 핵 확산 금지 조약 평가회의 준비위원회 회의에서 미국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We must resolve the crisis created by North Korea's development of nuclear weapons by ensuring its final and fully verified denuclearization.
포드 차관보는 이어 북한의 비핵화 약속과 의무 이행을 위한 외교적 노력이 진행되고 있다면서 핵 확산 금지 조약 평가회의가 열리는 내년 5월까지 진전을 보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탈북자 7명이 최근 중국 공안에 체포돼 북한으로 강제 송환될 위기에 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주민들의 자유와 인권을 촉구하는 북한 자유주간 행사에서는 중국의 강제 북송에 대한 강력한 규탄과 북송 관련 중국 인사들에 대한 제재 요구가 잇따랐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자유주간을 맞아 워싱턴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에서 열린 북한 인권 토론회에서 탈북자 7명이 최근 심양에서 공안에 체포돼 강제 북송 위기에 놓인 것으로 전해지자 전문가들은 중국의 태도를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는 탈북자 강제 북송과 관련해 중국은 미국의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여왔다고 지적했습니다.
I've spoken with Chinese officials on a number of occasions urging them to move in the right direction and allow these individuals to make their own free choices. The Chinese are very difficult on this issue. They're very dug in.
수전 숄티 북한 자유연합 대표는 국제협약을 위반하는 중국 당국의 강제 북송은 야만적이라고 규탄했습니다.
Anybody who's repatriated back to North Korea will most definitely be tortured, most definitely be imprisoned, and sometimes even executed for the crime of leaving. So China is not only violating international law by forcing refugees back to North Korea, it's also inhumane and barbaric.
탈북민 북송에 관여한 중국 관련자들을 모두 강력히 제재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I think we can consider looking at various sanctions and authorities that are out there, including the Global Magnitsky authorities, to potentially sanction individuals who are responsible for repatriating North Korean refugees.
인권을 유린하는 개인과 단체의 자산을 동결하고 비자 발급을 금지하는 등의 국제 마그니츠키 법을 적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 자유주간 본 주제인 북한 여성과 장마당에 대한 토론회에서는 북한 전역에 436개의 공식 시장이 북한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빅터 차 CSIS 한반도 석좌는 특히 장마당이 활성화되면서 북한 주민 스스로 과거에 비해 일부 개선된 생활 여건을 만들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러북 정상회담을 통해 푸틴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 위원장 사이에 개인적인 케미, 즉 궁합이 생겼다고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가 말했습니다. 북러 정상회담 참석 후 북한으로 복귀한 알렉산드르 마체고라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는 이번 회담은 역사적인 정상회담이었고 결과를 높이 평가한다면서 이같이 주장했다고 타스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마체고라 대사는 이어 두 정상은 솔직하게 양국 현안과 국제적 의제 등을 논의했고 많은 문제에서 양측의 입장은 유사하거나 일치했다면서 자신 앞에는 정상 간 합의사항 이행 착수라는 과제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찰스 브라운 미국 태평양 공군사령관은 미한 연합 공군훈련인 맥스 썬더가 폐지됐지만 대체 훈련을 통해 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브라운 사령관은 29일 뉴욕 외신기자클럽 간담회에서 한반도에서 현재 진행 중인 훈련은 범위와 규모, 크기, 시점에 변화를 준 것으로 맥스 썬더와는 약간 다르다면서도 다른 측면을 검토하는 훈련을 통해 여전히 준비 태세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미국과 한국 군 당국은 맥스 썬더 훈련을 폐지하고 연합편대군 훈련을 새롭게 편성해 지난 22일부터 2주 일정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태영호 전 영국 주재 북한 대사관 공사는 하노이에서 열린 2차 미북 정상회담을 통해 북한 내 김정은의 위상이 크게 실추됐다고 말했습니다. 태 전 공사는 한국 프레스센터에서 29일 개최된 토론회에서 하노이 회담 합의 실패로 수령은 백전백승한다는 김정은의 우상화에 타격이 갔고 북한은 대북 제재 장기화에 대비한 자력갱생 전략으로 돌아섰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태 전 공사는 김정은이 향후 미국과의 비핵화 협상에서 영변 핵시설과 은폐 중인 일부 핵시설 비핵화를 대가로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의 재개, 그리고 북한 노동자 활동을 요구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